안녕하세요. 다시 한밤중의 울음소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무서운 이야기 속으로 초대하려 합니다. 이 이야기의 시작은 여러분을 불안하게 만드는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가 마주할 것들은 단순한 공포의 이야기들이 아닙니다. 그보다 더 깊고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떠도는 공포와 현실에서 마주할 수 있을 법한 그 끔찍한 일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면 그저 믿기 힘든 초자연적 현상들, 심리적인 공포, 혹은 실존하는 불안한 사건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벌어지는 미스터리는 점점 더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마치 여러분이 이야기 속에 발을 들여놓은 것처럼 그 안에 빠져들게 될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내내 여러분은 어떤 감정들을 느끼게 될까? 갱번, 바다에서 미역토, 김 등을 채취하는 행위. 물론 공동 채취를 원칙으로 합니다. 그리고 당시엔 나라 안팎으로 이래저래 너무 흉흉하던 때라 잊을만 하면 신원불명의 시체가 바닷가로 종종 떠밀려오곤 했었죠. 우리 동네에선 그맘때는 의례적으로 다 함께 갱번을 갔습니다. 그때가 마침 방학 때라 도시에 있던 사촌형들과 누나들이 저희 동네에 내려와 있었지요. 저는 갯바위로 가는 길에 괜히 심심해서 사촌 형 누나들과 틱틱대고 있었는데, 요, 저거 뭐라? 뭐가? 형이 짝지에 밀려온 한 물체를 보고 사촌 누나에게 말을 했습니다. 호기심에 어린 형과 누나들은 다 함께 짝지로 몰려들었지요. 가끔씩 삼괭이나 물개 종류가 떠밀려오곤 해서 제가 삼괭이다 라고 소리쳤거든요. 하지만 물체를 확인한 형과 누나들은 모두 놀람과 역겨움에 고개를 돌리고 소리를 지르며 도망갔습니다. 그건 사람이었습니다. 물에 얼마나 있었는지 형체만 거의 유지하고 있는 시신 한 구가 떠밀려와 있던 겁니다. 저희가 내는 요란한 소리에 근처에서 갱번을 하던 어른들이 몰려오고 반경 30m도 안 되는 자갈밭에 이내 사람들의 웅성거리는 소리로 시끌시끌해졌죠. 그 난장판에 누가 신고했는지 조금 후에 경찰이 오고 저희는 어렵던지라 그 자리에서 쫓겨나는 바람에 논발치에서 광경을 지켜봤습니다. 잠시 후 경찰들과 나이 드신 분들의 주도하에 그 물체는 자갈밭에서 작은 언덕으로 조심스럽게 옮겨졌어요. 물에서 건진 시체는 정말 조심히 다뤄야 합니다. 살점은 말할 것도 없고 조금만 잘못해도 부서져 버리거든요. 몸통만 있다면 그게 사람인지 아님 다른 동물의 사체인지 구별도 안 됩니다. 그러나 그 시체는 머리 팔다리가 있으니까 사람인 줄 알았던 거죠.
어쨌든 그 당시에 그런 시신의 신원을 밝히는 건 거의 불가능했다고 합니다. 정찰관들이 서류를 꾸미고 하루나 이틀 안에 조촐한 장례식을 치르죠. 그 시신 또한 별반 다를 것 없이 형식적인 절차를 걸쳐서 진행됐어요. 그리고 그리 멀지 않은 곳에 묘를 만들었습니다. 물론 마을 사람 중에서 왜 누군지도 모를 시체를 마을의 묘까지 쏘지냐며 반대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그 중에 한편이 버럭하고 역정을 내며 이런 소리들을 뺏기고 사람이 돈이라는 게 있는 거요. 암만 사는 게 퍽퍽해도 어디 모를 손님을 내보내냐 이 개호새끼가. 잠깐의 소란이 있었지만 묘는 그렇게 좋은 자리는 아니어도 마을 안쪽에 소박하게 지어졌습니다. 지금은 그런 경우가 거의 없지만 예전엔 이런 일이 종종 있었던지라 다들 시신이 발견될 곳을 별반 신경 쓰지 않고 지나갔습니다. 물론 우리같이 어린애들은 그 자리에서 귀신이 나온다며 피해 다니곤 했었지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대부분 그 일을 잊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왜인지 제 친구네 가족에게 이상한 일들이 세 번이나 생겼습니다. 하루는 친구가 짝지에서 조금 떨어진 갯바위로 낚시를 갔습니다. 마을과 가까운 곳이라 저 역시도 자주 낚시를 갔던 장소죠. 그런데 전날 내린 비 탓인지 갯바위는 너무나도 미끄러웠고 친구는 잡은 물고기를 챔질하려다 그대로 물속으로 처박혀버린 겁니다. 특히 그곳은 여가 많아 물속으로 소용돌이 치는 곳이 많았습니다. 당연하게도 어린아이가 감당하기에 불가능한 곳이었지요. 친구는 소용돌이 치는 물살에 빨려 들어갔고 몸에 점점 힘이 빠지고 있었는데 갑자기 누군가 허우적대는 친구의 목덜미를 붙잡고 틀어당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친구는 처음엔 놀라서 발버둥 쳤는데 가는 방향이 갯바위 쪽이라 이내 누군가 자신을 구해준다는 걸 깨닫고 조용히 몸에서 힘을 뺐죠. 목덜미를 잡은 커다란 손은 능숙한 수영 솜씨로 친구를 안고 갯바위로 헤엄쳐 갔습니다. 천만다행이었지만 친구는 거의 정신이 나가서 갯바위에 쓰러져 누워있었고 처음 보는 아저씨가 그런 친구를 내려보며 말을 걸었답니다. 괜찮니? 그런 위험한 곳이야. 항상 조심해야지. 아저씨는 잠깐 동안 친구를 내려보고 친구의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가셨답니다. 친구는 잠깐 동안 갯바위에 누워있다가 이내 정신을 차리고 집으로 향했고 집에 가서 이 일을 부모님께 말하니 한바탕 난리가 났었다는데 누군지 찾아보려 해도 동네 사람도 아닐 뿐더러 외지에서 낚시하러 들어온 사람이며 따로 찾을 방법도 없었다고.
그 일이 있고 얼마 후 당시 친구 아버지는 배에서 통발을 내려 고기 잡는 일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친구와 친구 아버지가 통발을 건지러 가던 중에 친구가 돌에 빠졌던 딱 그 장소에서 그만 배가 고장나 버렸습니다. 배에 있으니 괜찮겠지라고 생각하겠지만 당시 파도가 상당히 높은 상태였고 그 근처에 암초가 많아서 꽤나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무전기도 따로 달지 않은 작은 배라 진자만에 울기 시작한 친구를 달래주며 친구 아버지는 아무런 조치도 하지 못하고 달만 동동 구르고 있을 때 저 멀리서 배가 하나 보이기 시작하더니 곧장 친구네 배로 다가오는 겁니다. 아니, 예수서 어찌 알고 왔어? 오멘, 낚시꾼을 내려주고 오는 길에 누가 배가 고장나서 떠밀려 가더라고 해서 왔지. 예? 누가 그래요? 글씨, 점내 사람은 아니었는지. 그래요? 어떠 집을 버렸네. 아무튼 고맙소. 친구와 친구 아버지는 그렇게 또 한 번의 고비를 넘겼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친구 할머니가 산으로 나무를 캐러 가신 날이었습니다. 비가 많이 와서 바닥이 제법 미끄러웠지만 그래도 동네 아주머니들과 가까운 산으로 가셨죠. 할매, 멀리 가지 마소. 뒤에 미끄럽소. 내는 멀리 안 간다. 여기 근처서만 하고 내려갈라니까. 내 걱정 말고 일들 봐. 할머니는 가까운 곳에서 나물이나 약초 따위를 캐셨습니다. 하지만 그러다 욕심이 생기셨는지 조금 더 깊은 곳으로 가던 도중 빗길이긴 했어도 그 자리는 미끄러울 만한 자리도 아니었고 할머니는 충분히 조심해서 가셨다는데 마치 누군가 손으로 할머니의 발목을 잡아당기는 것처럼 갑작스레 다리가 당겨지며 바로 밑에 절벽으로 곤두박질 치던 찰나 누군가 우악스러운 손길로 할머니의 옷을 잡아당기며 절벽을 향해 쓰러지는 할머니를 들어 올리다시피 잡아당겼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거의 까무러치듯 주저앉아서 숨을 헐떡이다가 자비를 구해주고도 별다른 말도 없이 멀쩡히 바라보고 있는 남자에게 감사하다며 집에 모셔서 식사라도 대접하고 싶다고 말을 건넸는데 아닙니다. 길이 많이 미끄럽네요. 조심해서 내려가세요, 어머니. 할머니는 이렇게는 못 보낸다고 거듭해서 같이 가자고 했지만 아저씨는 끝끝내 사양하고 가던 길을 가셨다고. 근데 집에 가서 옷을 갈아입던 할머니 깜짝 놀라 숨을 들이키셨다고 합니다. 발목에 너무도 선명히 남아있는 누군가의 손자국. 할머니 그날만 생각하면 아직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날 밤 친구 아버지 꿈에 웬 하얀 옷을 입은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응? 누구로? 선생님, 이제야 선생님의 은혜에 보답하고 갑니다. 뭔 소리요? 누구신데요? 하지만 남자는 대답은 안 하고 연신 감사하다는 말만 하고 사라졌다고. 다음날 친구 아버지는 낙사도 꿈이 요상해서 아침 식사 때 그 이야기를 꺼냈는데 그 말을 들은 친구가 깜짝 놀라며 자기를 구해준 아저씨의 외양과 일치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첫째, 옆에서 말을 듣던 할머니 역시 할머니를 구해준 사람과도 비슷하다며 깜짝 놀라셨지요. 그제야 친구 아버지는 깨달았습니다. 마을로 떠밀려왔던 신원미상의 시신. 당시 시신을 운반할 때 모두들 기피했지만 친구 아버지와 몇몇 분만 솔선수범으로 나서서 시신을 옮기셨거든요. 그 당시에 걸걸하게 욕을 하셨던 사람이 바로 친구 아버지셨습니다. 친구네 집에 생긴 일은 금세 마을 사람들도 모두 알게 되었고 그전엔 신경도 쓰지 않던 그 남자. 이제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이 이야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혹시 다른 해석이나 숨겨진 비밀들이 있다고 느꼈다면 꼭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세요. 이번 이야기에서 미스터리의 실마리를 찾아낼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또한 이 이야기가 궁금하거나 더 많은 공포 이야기를 듣고 싶다면 친구들과 공유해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더 많은 이야기 속으로 여행을 떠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한밤중의 울음소리였고 곧 다시 찾아뵙겠습니다.